없어 입질이. 아 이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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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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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브라보.
역시. 이야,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바다에서 첫수 아니야? <laughs> 오,
규자미 나온다 규자미.
자, 올라온다.
아, 브라보. 드디어.
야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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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야.
평소랑 약간 기분이 다르다.
기가 막히죠? <laughs> 기분 좋아. 어, 어, 어.
야야야야야, 귀한 걸 마. 미치지 않았어?
어, 어, 어.
야야야야야, 귀한 걸 마. 아, 임마. 미치지 않았어? 아, 임마. 미치지 않았어?
에이, 진짜 씨.
야, 그거 저, 야, 이 가자미는 달라. 그걸 놓치냐?
아, 구멍이 있어. 아, 나 진짜.
야, 야,
아, 여기 구멍이 있냐고.
야, 야, 가자미 이거는 삼십 마리 딱 채워가야 되는 건데 막 그걸 빠뜨리냐?
아, 나 진짜. 아! 아, 진짜 짜증나, 씨. 아, 씨, 오늘 왜 그러냐?
야, 철수하자. 야, 이 조짐이 안 좋다 이거.
어? 어, 낚싯대, 낚싯대. 어? 어, 낚싯대, 낚싯대. 야, 이게 왜, 왜 빠져, 근데 이게? 꽂아놓은 게? 여기 근데 이게 왜 빠져, 근데? 드론이 빠졌어. 왜 그래?
드론 빠졌다고?
어.
드론 빠졌대, 드론.
야, 드론이 추락했다고?
아, 드론 빠지는 바람에 이것도 빠졌어요. 어! 어! 아, 씨, 미쳐버리겠다. 나 어떻게 하냐?
또!
어! 어! 아, 씨, 미쳐버리겠다. 나 어떻게 하냐?
또!
야, 내가 옆에서 자세히 봤는데 <laughs> 또 물에 집에 던지네. 너 이 선장님하고 사이가 안 좋아? 어?
와, 내가 어떻게 해?
자, 현재 공지사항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거제 참돔, 자, 오참 했습니다. 오참.
어, 많이 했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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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누구야? 누구야? 어.
먹을 만한 사이즈가 되나? 어디? 먹을 만한 사이즈가 되나? 으아! 그지 그지? 대. 야, 횟감 나왔다, 횟감 나왔다.
횟감 나왔다, 횟감 나왔다. 야, 야, 왔다, 왔다.
어우, 좋아.
야, 이거 왔다. 어디 보자. 어, 사이즈 괜찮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어, 좋아, 좋아야. 굵어진다.
자, 아, 이뻐라. 아, 이뻐.
우리 장사해야 되니까 한 열 마리만 있으면 떡을 칠 것 같다. 야, 이거 고기 아니야?
어, 그거 맞아, 어, 어.
맞지?
히트, 히트.
이야, 어우, 까불어, 까불어. 에게. <laughs>
어디 보자. 얼굴 안 보자. 그렇지.
아이고, 한 마리 왔네.
그래도 먹을 만은 하네, 삼자. 이십 마리 넘었네. 슬슬 철수 준비해. 횟감 나왔어.